자, 초를 잡았을 때 이 귀마 상대분 포진을 일단 봐야 돼. 상대 포진을 보고 이분 모양하고 다른 귀마를 선택을 하고 대국을 시작해야 됩니다. <laughs> 네. 그리고 귀마 쪽 조를 열어서 여기를 묶어주는 게 일단 좋고요. 자, 그리고 진마 쪽이 아니라 진마가 나가야 되고요. 무조건. 장기를 처음 배울 때는. 그 다음에 면포. <laughs> 영순이가 있잖아요. 영순이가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그러니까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는 일단 장군을 먼저 쳐주는 게 좋아요. 귀쌍이 나왔을 때 이 귀마랑 세트로 나왔을 때는 귀쌍이 나가는 게 좋은데 그 전에 그냥 귀쌍만 나왔을 때는 무시해도 됩니다. 장군을 먼저 치면은 면포를 할 거란 말이죠. 아, 궁을 튼다. 그러면 중앙상이 나가서 여기를 쫓아요. 그러면 이걸 살리려면 올리는 거밖에 없어. 변으로 가면 포로 잡기 때문에 그래서 안 되고, 이 포가 이 병을 도와주러 못 가게 하기 위해서 계속 여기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상이 없어지면은 상장군의 이 차를 잡을 수 있다는 걸 계속 인지를 하고 계시고, 일단 지금은 이쪽이 형태가 지금 안 좋기 때문에 그냥 안궁 그냥 제자리로 기물만 가면 돼요. 그리고 나서 차를 씌운다, 들어온다, 장군 친다, 멍군 친다. 그냥 모양을 이렇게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차를 씌우고 장군 치고, 그러면 뭐 포로 맞겠죠? 네, 그러면 차길 열고, 제일 중요한 거 양차길, 차가 제일 세잖아요. 그래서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두시고, 그 다음에 면포 하면은 이제 가운데 게 지금 걸려 있죠? 걸려 있는데 대응을 안 하셨어요. 그리고 이 포가 움직이지도 못해. 그러면 가운데 조를 공짜로 잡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정도 급수에서 많이 당하는 수가 여기 땡겨와서 여기 양득 당하는 거 뭐 그런 것도 볼 수 있고, 근데 지금은 여기를 이렇게 때리는 수도 존재했었어요. 그럼 다시 돌아오고, 아, 이러면은 이런 거, 아, 이걸 급장기에서 이렇게 이런 수들 나오면 어떻게 <laughs> 방지할 수 있는 그 방지책을 알려드릴 게 없네요. 그냥 잘 보는 거밖에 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경험? 이런 거 많이 당하시잖아요. 그죠? 두 자리 급수일 때는 상장 치고, 이걸 잡고 나면 또 귀마까지 또 연달아서 쫓기기 때문에 계속 제가 선수를 잡게 돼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서 이제 얻어 가실 거는 이제 처음에 포진 선택하는 거 제가 알려드렸죠. 상대방 포진 보고 다른 모양의 그 귀마를 선택을 해라. 그러면은 그렇게 선택을 하면 이렇게 마하고 마하고 마주보게 귀마가 이제 포진이 차려지거든요. 그때 이제 귀마 쪽 조를 열고 상대방 뭘 두든 뭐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집마 나가고, 그 다음에 뭐 집마 나오면 면포하고 뭐 하고 장군 치는 것까지 딱 여기까지는 그냥 두시면 된다. 그리고 중앙에 상 나가서 두시면 된다. 뭐 아무것도 하는 게 없는데 그냥 유리해져 있기 때문에 정형 포진을 꼭 이렇게 익혀서 두시기 바랍니다. 일단 초반에 이 열수 전에만 정확하게 두시는 걸 일단 먼저 깨달으셔야지 두 자리 급수는 이제 벗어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단 상대방 포진을 보고 다른 포진 선택하고, 그 다음에 귀마 쪽 졸 열어서 묶어놓고, 그 다음에 집마 나갈 준비하거나 찾기를 안 열면 찾기를 열면 되고, 자, 만 올라가고, 아, 손님 와 있어서 놀고 있을 거예요. 자, 면포하고, 이거는 약간 고급 포진인데, 자, 그러면 이제 장군을 먼저 칩니다. 이렇게 포로 차를 씌우는 수보다 이 수가 좋고, 그 다음에 상이 나가고, 이건 진짜 고급 포진인데 좀 알아가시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쉬워요. 그냥 면포하고 상까지 나간 다음에 이거 병 어떻게 할래 물어봐요. 물어보면 올리거나 합병하거나 변으로 하거나 뭐 할 거란 말이에요. 아니면 가운데로 몰아오거나. 자, 이렇게 두면은 그때는 이제 상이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이득이에요. 변으로 갔을 때는 초에서 무조건 이득이다. 이 기물이 어떻게 바뀌는지 일단 조금 이따 보십시오. 여기서 선택인데, 한이 제일 안 좋은 수는 포로 이렇게 차를 씌우는 수예요. 그러면은 이 차가 그냥 이 병을 먹고 돌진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았을 때 이걸로 이제 장군을 치면서 차를 잡는 이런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면은 그냥 상으로 여기를 때리면 돼요. 그럼 마루 잡으면 포로 때리면 되고요. 차가 들어서면은 그냥 이 상으로 여기를 때리면 돼요. 이 살을. 왜냐, 여기에 상이 있으면 이쪽에 말을 같이 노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일단 병 하나 이득 받고, 반발하자고 상으로 여기를 때려도 무시하고 그냥 살을 때렸어도 돼요. 그러면 이따가 때려놓고 벌려줬을 때 차가 두 칸 들어서면 나중에 머리 눌리는 맛이 있으니까 귀마가 나가고, 지금도 이제 마로 상을 잡진 못하죠. 포가 뒤에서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이득 때문에 이쪽 포를, 진마 쪽에 있는 포를 면포를 한다. 네, 두고, 이 상이 없어지면 이쪽 긴 상이 좀 위력적이다. 네, 그런 거 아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두신 것 같아요. 자, 이제는 여기를 묶어놨고 이제 상이 온다고 뭐가 달라지지도 않고 하니까 공격을 한번 해볼까? 그러면 이제 상이 후퇴를 제자리로 하면은 뭐 크게 재미가 없으니까 고등상으로 와서 이쪽 진마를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마가 아마 진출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그러면 지금 다리가 중앙에 워낙 많기 때문에 이 마가 이쪽으로 떠도 포를 뒤로 넘기면은 해결이 되고요. 아니면 그냥 포가 이쪽으로 넘겨도 되고, 둘 수 있는 수는 초에서 굉장히 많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쪽에 귀상이 없을 때는, 이쪽에 공간이 비었을 때는 긴 상 뜨는 맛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차가 두 칸 들어서서 살을 눌러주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것도 그냥 마포대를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좀 아깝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단 씌우고, 그 다음에 궁을 이쪽으로 포를 안 치기도 어렵고, 저도 이제 포가 올 수 있으니까 궁을 이렇게 틀어볼게요. 틀어버리고, 그 다음에 찾길 열고 기포하고 차장 치고 뭐 이런 수들 두면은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상 닫아주고 살을 닫아주고, 요렇게 지켜주면서 포로 여기를 때리는 선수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상도 여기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 여기를 때리는 수는 안 된다. 다음 수에 이제 차가 안 움직이면 포로 여기를 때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차는 무조건 움직여야 된다. 그때 찾길을 열고 차장을 치면 살을 못 올리니까 궁이 빠질 거고, 그때 이쪽 차장 치면은 장기가 좀 많이 터질 것 같다. 그래서 대응수를 두셔야 되는데, 이렇게 두시면 여기를 때리죠. 취하고, 물론 그냥 찾기를 먼저 열 수도 있었습니다. 여기서 하수들 특, 그거는 이제 에라 모르겠다 하고 차로 말을 먹고 돌진하고 그러죠. 일단은 버텨야 돼요. 지금처럼. 이분은 그렇게 하수는 아니시네요. 자, 일단 돌아오고 포를 넘길 가능성도 있지만 거기는 산길이라는 거. 그러면 지금 이 병을 잡고 싶은데 이 마 때문에 못 잡으니까 말을 걸어서 움직이게 해라. 물론 여기서 원발의 오줌 넣기식으로 이 포가 이렇게 넘어올 수 있는데 그때는 조를 올려서 쫓으면 되고.
일단 마가 살 길이 안 보이네요. 이건 뭐 무시하고 잡으면 되고, 일단 상을 살려서 가겠죠? 그러면은 여기 장군도 무섭네. 찾길 열었을 때, 아, 차가 나가고 싶은데 이걸 열었을 때 포로 잡은 다음에 장군 쳤을 때 그냥 대차를 한다거나 포로 막는다거나 하는 수가 있어갖고 잘 공격이 안 될 것 같고요. 여기를 취하고 이렇게 잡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차가 이 자리 가는 게 좋겠어요. 귀에 붙으면 일단 양거리가 되죠. 그렇다고 살을 올리는 것도 이제 피해를 보니까 궁을 내렸어요. 그러면 이수가 선수가 되고요. 이제 이 사가 부동이라는 거죠. 이쪽 사는 부동이고 아마 여기를 닫는다. 일단 이쪽 사는 못 움직인다. 응? 이게 뭐야? 아, 포를 뒤로 넘기겠다 이런 건가? 그러면 장군을 치고 먹으면, 자, 일단은 뭐 상에 다시 돌아올게요. 돌아오고 포를 이렇게 넘기겠습니다. 면포로. 네, 면포로 넘기면 일단 상을 살리는 행마를 하셔야 될 테고요. 어? 이게 뭐야? 잡으면, 아, 또 갔다가 여기 이제 이건 수가 좀 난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두고 차를 걸었으니까, 응? 자, 일단은 가운데 잡을게요. 잡으면 먹고 포로 잡았을 때 궁으로 먹고 나면 장군 치면은 왔을 때 아무것도 없네. 좋아요. 이걸 잡고 차 걸렸으니까 뭐 장군 아니면은 잡는 수 두 가지 예상할 수 있고요. 그때 포로 잡으면, 이건 뭐 무시해도 되죠. 무시하고 살을 잡더라도 차장군이 있어요. 뒤에 차장군이 있고 이쪽에 일단 창군.
잠깐만요. 그 다음에 입궁이네? <laughs> 아니 왜 입궁수를 못 보고 있었어? <laughs> 자, 이렇게 입궁하면 되겠네요. 아니 괜히 여기 상 뜨는 걸 보고 있었어요. 여기서 이 전에서 뭐 이런 수를 보고 있었네. 그럼 이렇게 막으면 되는데 뭐 장군 치고 올라가고 뭐 이거는 무한반복이니까. 네, 수고하셨습니다.